안녕하세요. 어제 처음으로 태어나서 이 화면을 찍고 올렸습니다. 저보다도 저희 아이들이 더 <laughs> 재미있어하고 좋아하더라고요. 음, 제가 아이들도 키우고 살림도 하고 편의점도 혼자 운영하면서 좀 시간이 없어서 우리 아이들은 방송을 편집 없이 나가면 안 된다고 우기는데 도저히 저는 편집까지 자신이 없어서 무삭제 편집 없이 올리니 중간중간 실수하는, 실수하는 곳이 많아도 이해해 주세요. 어, 어제 저희 편의점 오픈 첫 스토리를 어, 올렸는데요. 오늘의 주제는 편의점 매출 삼 개월 안에 십 퍼센트 올리는 프로젝트입니다. 아, 좀 불가능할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드시나요? 어, 오늘은 오월 십일일인데요. 이태원 클럽발 코로나가 코로나 확산으로 주말에는 지난주에 비해서 매출이 많이 떨어졌더라고요. 아마 다른 점주님도 어, 고민이 다시 많아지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심리적으로 표로, 코로나, 이태원 클럽발 코로나로 인해 옛날 그 한 한 달 전 상황이 재현되는지, 재현될 거라는 그 불안감 때문인지 또 비도 온 영향인지 주말 매출이 한 일주일 전보다 많이 떨어지긴 하였습니다. 그래도, 음, 코로나나 그 경제 상황은 저희가 바-, 개인이 바꿀 수 없는 상황이지 않겠어요? 저는 항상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바꿀 수 없는 거에는, 어, 힘을 들이지 말자. 그 지금 현 상황에서 내가 뭘 할 수 있는지 그것만 생각하는 스타일입니다. 그런 거에 고민해봤자 안 바뀌니까요. 어, 오늘의 주제는 삼 개월 안에 매출 십 퍼센트 올리는 프로젝트입니다. 아, 반드시 실현됩니다. 아, 의심을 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한번 해보십시오. 어, 힘든 거 아니기 때문에 그냥 해보시고 안 되시면 저에게, 음, 메일이나, 음, 댓글로 한번 그 환한 목소리 한번 보내주셔도 감사, 아, 괜찮습니다. 한번 십 퍼센트 매출 올리는 방법이, 어, 구체적 방법을 제가 제시하는 건 아니고요. 앞으로 채널을 확장하면서 그런 부수적인 거 이런 거 제가 시도해 본 거는 올려드리겠지만 지금은 큰 틀에서 어, 매출 삼 개월 안에 십 퍼센트 올리기. 예를 들어 저희 매출액이 지금 이백이라고 하면 이백이십, 이백이십이, 어, 쉽지 않죠. 지금 현재 매출액이 이백인데 한 삼 개월 안에 계절성 이런 거 빼고 작년 연도 기준으로 십 퍼센트 올리는 거. 어, 그거는, 음, 바로 그 방법은 바로 목표 설정입니다. 어려운 게 아닙니다. 저는 학교 다닐 때, 음, 가게를 운영할 때도 아, 이러이러한 방법으로 하면 매출이 올리겠구나 해서 항상 구체적인 방법을 정해서, 어, 그 매출액을 설정해 가는 걸로 저희가 많이 배웠지요. 하지만 거꾸로 해야 하, 이 매출액이 오릅니다. 거꾸로. 예를 들어 나의 매출액은 오, 이번 달 매출액을 이백이십 달성할 수 있다. 또는 이백, 이백이십 인분은 이백사십 달성할 수 있다. 아니면 제, 어, 저희 점주님마다 지금 현 매출액에서 십 퍼센트나 아, 나는 오 퍼센트만이라도 올랐으면 좋겠다 하면, 어, 나는 삼 개월 안에 평균 매출액을 십 퍼센트 올릴 수 있다. 이거를 아침에 일어나서 종이에 쓰기 시작하는 겁니다. 되게 허무맹랑하시죠? 어떻게 하시면 아침에 일어나서 나는 거울을 보면서 또는 그게 좀 뻘쭘하잖아요. 그러면, 어, 노트했다. 나는 삼 개월 안에 매출액을 십 퍼센트 향상시킬 수 있다. 나는 삼 개월 안에 매출액을 십 퍼센트 향상시킬 수 있다. 어, 이 쓰는 것도 좀 뻘쭘하시다고 하면 한 두 번만 쓰시고 두 번은 조그만 소리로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나는 삼 개월 안에 평균 매출액을 십 퍼센트 올릴 수 있다. 어, 이것도 조금 쑥스러우신가요? 그러면 마음속으로 생각하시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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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식으로. 어, 이게 효과가 없을 것 같지만 굉장한 효과가 있습니다. 저는, 어, 그때는 오픈 처음 오픈하, 가게를 오픈할 때는 이, 그, 이 효과에 대해서 책을, 이런 거에 대해서 책을 읽거나 어떤 걸 없이 그냥 막연한 소망으로 하, 하루 종일, 어, 중간, 순간순간, 어, 마음속으로 외치면서 가게를 운영했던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저 경우에는 평균 매출액이 이백오십이었습니다. 어, 지난해에 저, 제가 예상 매출액 제가 개발 담당자님과 다르게 잡았다고 말씀드렸죠? 그게 이백오십이었습니다. 쉽지 않은 금액이었, 아, 액수였어요. 예상 매출액이. 왜냐하면 예, 개발 담당자님이 백육십으로 본 자리를 제가 백만 원을 더 부가세 포함이고요. 부가세 포함 그 이백오십 실현하는 거는 실제로 그때 당시에는 불가능한 목표였는데, 여튼 저는 그 예상 매출액을 제가 나름대로 잡았고, 그걸 실현하기 위해 그 굉장히 일 년 동안 힘들면서도 속으로 외쳤던 것 같아요. 나는 예상 매출액 이백오십만 달성하면 나의 이 첫 사업은 성공이다. 달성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이걸 말로는 안 했고 항상 속으로 외쳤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 그게 달성되었을 때, 아, 또 다른 그 매출액을 잡아야 되지 않을까라는 고민과, 아, 이대로면 그냥 괜찮겠지 하는 마음의 안도감? 아, 인건비라도 나오니까 다행이다 라는 그런 안도감에 빠졌을 때 바로 이 저자님의 책을 만났습니다. 어, 김승호님인데 이 생각의 비밀이라는 이 책 말고도, 어, 김승호님이 쓴 전 책도, 전 책은 예전에 읽었었고, 읽었었거든요. 그보다 이제 제가 매너리즘에 조금 일 년 지나서 빠졌을 때 이 책을 또 만났습니다. 생각의 비밀. 근데 이 책의 내용이 바로 제가 말한 아까 그 노하우입니다. 저희 시점에서 내가 요 정도, 예를 들어 매출액이 백이면 이백까지는 조금 터무니없어 보일 수 있으니까 백이면 나는 매출액 백십을 달성할 수 있다. 삼 개월 안에. 이걸 무조건 구체적 시험 방, 구체적인 방법을 생각하지 마시고 목표만 설정해 주세요. 그리고 이분처럼, 이분은 이렇게 했네요. 가까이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아, 이게 화면이 거꾸로라 안 되겠군요. 이분은 목표액을 설정하면 아주 크게 써서 붙이셨어요. 여기서는, 어, 이 책에는 세상에서 제일 큰 도시락 회사. 이 당시에는 굉장히 가능성이 없었던 이 목표를 설정해 놓고, 아, 항상 하루에도 몇 번씩 쓰고 외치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이분은 바로 이렇게 포스터까지, 음, 만드셨어요. 포스터. 포스터 내용은 불, 음, 그, 죄송합니다. 아, 이 포스터를 이용해서 본인 매출액 달성을 여기다가 표현을 하셨습니다. 각, 각각의 같이 동업을 한 사람의 얼굴을 여기다가 두셨고요. 어, 굉장히 재밌으면서 또 황당하시겠죠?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말의 힘은 굉장히 무서움을, 말의 힘, 말 자체가 그 힘이 힘을 부여한다는 걸 제가 몸소 체험한 사람이고, 이분처럼 하루에 오십 분, 오십, 아, 오십 번 외치고 쓰고 이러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아침에 일어나서 나는 평균 매출에 이백칠십을 달성할 수 있을 거야. 아, 달성할 수 있을 거야. 한 번쯤은 아, 아무도 없을 때 말로 한번 쭝얼거리고 중간에 매장을 운영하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속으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난 평균 이백칠십을 달성할 수 있을 거야. 달성할 수 있을 거야. 할 수 있어. 이런 외침, 이 말의 힘이 무섭게 그 구체적 방법까지 확산돼서 점주님의 어떤 그 기존 그 다르게 매장에 그 힘을 부여합니다. 제가 몸소 실천해 봐서 이미 그걸 달성했고요. 한번 시도해 보세요. 아, 속는셈 치고 한번 해보실 수 있으시죠? 한번 해보세요. 세 달, 한 달, 아, 하루에 세 번만. 하루에 열 번이 쑥스러우면 하루에 세 번, 아침에 한 번, 매장에서 한 번, 자기 전에 한 번, 손님이 없을 때 한 번. 아, 한번 해보시고 이게 어떤 그 점주님이 그 저와 제가 느꼈던 그걸 같은 걸 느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편의점 이렇게 하면 매출 십 퍼센트 향상할 수 있다. 진짜 실험됩니다. 한번 시도해 보세요. 다음에는 우리 아이들이 출연을 너무 하고 싶어 해서 어, 요즘 씨유 편의점에서 들어온 편의점 신상품 중에 저희 아들과 함께 소개할 만한 제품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